길가메쉬 왕은 철벽 같은 우루크 거리에 있었다. 그 옆에 엔키두가 앉아 있었다. 우루크의 장로들이여, 들어보시오. 이 몸은 사람들이 말하는 그자를 볼 것이오. 나는 세상 천지에 이름을 떨친 자를 삼나무 숲속에서 사로잡을 것이오. 우루크의 아들들이 진정 얼마나 강력한지를 땅에 울리도록 할 것이오. 삼나무를 자를 것이며 이 몸을 위해 불멸의 이름을 만들겠소. 우루크의 젊은이들이여, 듣거라. 내 원정의 뜻을 알아듣는 우루크의 젊은이여, 나는 신성한 출정으로 훔바바가 사는 곳으로 먼 여행길에 올라 생전에 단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싸움을 벌일 것이며 생전에 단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낯선 곳에서 잠을 잘 것이다. 나의 원정을 축복하라. 내가 다시금 그대들의 얼굴을 볼 수 있도록, 내가 우루크 요새의 성문으로 즐거이 복귀하도록, 내가 다시금 신년 축제를 기념할 수 있도록, 내 면전에서 축제의 팡파르가 울려 퍼지도록, 내 앞에서 사람들의 북소리가 울려 퍼지도록.